매주 수요일 코너입니다. 달을 가리키다. 성현들은 달을 가리키고 있지만 우리는 그 손가락만 보고 있지 않은지 돌아보는 시간인데요. 종교의 문자나 상징이 아니라 그것이 가리키고 있는 종교의 참된 가치에 대해 생각해보는 시간입니다. 인도의 정신적 지도자였던 마하트마 간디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나는 예수님을 좋아한다. 하지만 기독교인은 싫어한다. 그들은 예수님을 닮지 않았기 때문이다. 네, 뼈아픈 지적이 아닐 수 없는데요. 지금의 한국 사회 역시 예수님은 좋아하고 존경하지만 기독교인은 그만큼의 존경을 받지 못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최근 그에 대한 진단을 내놓은 책이 출간됐습니다. 목사이자 종교학자인 김진 목사님의 저서 왜 기독교인은 예수를 믿지 않을까인데요. 오늘 이 책에 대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목사님 나와 계시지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저희 둥둥에 오랜만에 출연이시죠. 먼저 저희 청취자분들께 간단한 소개와 인사부터 좀 해주시죠.
네. 네, 안녕하세요. 김진 목사입니다. 참 오래간만에 둥근 소리, 둥근 마음에 출연하게 돼서 반갑고요. 어, 계속해서 이 프로가 진행되는 걸 보니까 이 프로가 우리 종교인들의 화합을 위한 좋은 프로로 자리 잡은 것 같아 굉장히 기쁩니다.
네. 자, 목사님은 개신교 내에서도 어, 대표적인 종교 간의 대화에도 앞장서는 그런 분인데 지금도 그 신부님과 스님과 함께 삼 인 삼색 토크 콘서트 하고 계십니까?
네. 네, 하고 있습니다. 예. 이전에는 일 년에 몇 번, 몇 차례 이렇게 큰 행사에 초대돼서 했는데요. 요즘은 일주일에 한 번씩 라디오 방송국에서 한 시간씩 삼 일 삼색 토크 콘서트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그 애청자들의 질문을 받고 이야기를 나누는 그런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예, 그렇군요. 자, 최근 목사님께서 왜 기독교인은 예수를 믿지 않을까라는 책을 발간을 하셨는데요. 이 책이 십 년 전에 발간한 책인데 이번에 재발간하셨다고요?
예, 예, 그렇습니다. 어, 이 책은 제가 사십 대 초반에 인도에서 생활할 때에 에, 마음속에 에, 떠올랐던 화두 같은 그런 질문이었어요. 에, 왜 기독교는 예수를 믿지 않을까? 다소 어, 모순되는 그러한 질문 표현인데 우리 기독교 신앙인들의 모습을 보니까 아, 예수를 믿는다고 말은 하지만 신앙의 어떤 본 모습에 있어서는 예수를 믿지 않는 것과 다름없는 모습을 보면서 어, 안타까운 마음에 에, 그 책을 썼는데, 이 책을 썼는데요.
음.
어, 이번에도 출간하게 된 것은 그때나 지금이나 크게 달라지지 않는 우리 기독교 신앙의 모습을 보면서 어, 이 책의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기고자 책을 출간하게 됐습니다.
네네.
아마 이 책 제목만 듣고도 공감하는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요. 예수님은 성현 중에 성현이고 우리 비기독교인들도 또 이웃 종교인들도 예수님은 참으로 존경하고 좋아하지만 기독교인은 그만큼의 존경을 받지 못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 그 원인은 무엇이라고 보십니까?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그 예수님을 믿고 따른 것은 진리를 깨닫고 어, 구원을 이룰, 구원에 이르고자 하는 그런 깊은 뜻이 있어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게 되고, 또 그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의 종교로 이루고 종교 공동체 이뤘는데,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그 예수님의 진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좀 뒷전으로 미뤄져 있고, 그 껍데기라 볼 수 있는, 그 외형이라 볼 수 있는 그 교, 종교, 또 기독교 이런 모습에 치중하고 집중하다 보니까 본질이 뒤바뀌었다고 생각이 들어요.
음,
그래서 결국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 실천하고자 원하셨던 바를 제대로 어, 실천하지 못하는 그런 모습 속에서 기독교인들의 모습이 많은 사람들한테 어, 비판의 대상이 되고 부정적 이미지로 지금 비춰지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예. 그 예수님의 가르침 이제 이천 년이 흘렀고 또 부처님의 가르침도 벌써 이천오백 년이 흘렀고 원불교야 이제 백 년이 됐습니다만 그 종교의 교조의 가르침을 생각하는 것 가장 중요한 부분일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아마 그 기독교인이 사회적인 지탄을 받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일부 교회 모임이 코로나 확산의 원인이 되었다는 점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럼에도 예배를 강행하는 그런 교회들이 또 있었고요. 이 부분 목사님은 좀 어떻게 좀 보고 계십니까?
어, 상당히 좀 안타까운 어, 그런 현상이고, 어, 이전에도 여러 가지 기독교의 어떤 모습이 일반 사회인들에게 어, 안 좋은 이미지로 비춘 경우 종종 있었습니다만, 이번 코로나 사태처럼 전 국민이, 전 방송을 통해서 이렇게 에, 기독교인 또는 교회의 모습이 부정적으로 비춰지는 것은 처음인 것 같아요. 어, 그런 측면에서 보면 기독교로서는 굉장히 큰 타격이고 어, 위기의식을 갖지 않을 수밖에 없는 어, 그런 어, 상황이라고 보여지고요. 이제 그런 모습 속에서 우리가 한 가지 좀 중요하게 여겨야 될 것은, 어, 뭐 기독교뿐만이 아니라 모든 종교가 한 사회 구성원이지 않습니까? 한 사회 구성원으로서의 공공성을 지니고 있, 있고, 또 그 사회를 위한, 또 사회 발전이나 사회 건강한 사회를 위해서 우리가 노력하는 것 종교의 중요한 역할 중에 하나인데, 어, 이러한 그 기독교의 모습이 오히려 사회를 또 다른 사람들을 파괴하고 악영향을 주는 모습을 비춰진 것에 대해서 굉장히 안타깝고요. 어, 그러한 모습조차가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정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가르침에 위-, 크게 위반되고 있는데, 그것을 깨닫지 못하게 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기독교라는 종교에 또는 교회라는 어떤 틀에 에, 강조하다 보니까 그 본질을 잊어버려서 그런 현상이 일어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음.
예.
네. 그러니까 결국 예배를 드리는 이유가 어, 이웃을 더 사랑하기 위해서일 텐데, 에, 그것이 또 어, 위협이 되는 어, 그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예배를 강행하는 모습이 어, 참 많은 그 개신교 내부에서도 안타까운 마음을 또 이렇게 전해주고 계신데요.
네. 그렇죠. 예.
자, 뿐만 아니라 목사님께서도 이 책에서 지적을 하고 계십니다만 종교의 정치화 문제, 즉 이 전광훈 목사에 대한 문제 제기도 하고 계신데 이 부분은 좀 어떻게 이해하면 좋을까요?
그렇죠. 예. 아, 우리 종교인들이 정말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것은 그 종교가 권력이 되고, 어, 특히 정치 권력이 되면 그야말로 종교인으로서 어떤 종교로서 가져야 될 가장 큰 중요한 핵심을 잊어버릴 수 있게 되고, 또 하나의 권력이 돼서 그 종교 어떤 이데올로기까지 그것이 결합되다 보면 어, 한 사회에 굉장한 그 파괴적인, 어, 힘을 발휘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어, 종교가 정치 권력화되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조심해야 되고, 물론 종교가 정치에 대해, 정치 문제에 대해서 무관심하는 얘기는 아니고요. 어, 올바로 진리가 가르쳐주는 그 방향대로 정치가 나갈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노력하는 것은 좋지만, 그것을 정치 권력을 위해서 종교를 이용하거나, 아, 종교 권력을, 어, 정력화 시켜버리는 것은 굉장히 위험한, 아, 그러한, 어, 현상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네, 네.
네.
그 개신교 교단들 중에서 이제 목사님 소속된 그 한국기독교 장로회는 그 많은 교회들이 현수막을 걸고 이제 사과 메시지를 좀 전하고 있잖아요.
네. 네네.
네, 이 부분도 참 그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네네. 그렇습니다. 그, 뭐, 한 같은 기독교인으로서 저희도 책임이 없다 할 수 없고, 어, 사실, 어, 같은, 어, 종교이기 때문에, 에, 전혀 그 책임을 회피할 수 없는데, 이제 그 사과문 올리는 걸 보면서 저는 기본적인, 어, 자세라고 보고요. 그러나 한 가지 조금 더 아쉬운 것은 그런 그 사과로서 그칠 것이 아니라 이 문제가 어디서부터 출발하고 또 우리 기독교 전체의 큰 문제라는 것을 좀 보다 좀 뼈아프게 각인해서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노력들이 좀 필요하지 않나 싶어요.
음, 네.
네.
자, 그리고 목사님께서는 오랜 시간 이웃 종교인들과 종교 간 대화를 해오고 계신데요. 어, 개신교뿐 아니라 이제 각 종교계에서도 이 코로나 사태를 맞아서 좀 자성의 목소리도 좀 내고 있나요?
네.
좀 어떻습니까?
저는 에, 물론 이제 표면적으로 드러나는 것은 개신교의 어떤 여러 가지 에, 약한 부분, 그동안 적체되어 있던 여러 문제들이 드러나고 있다고 보는데요. 저는 개신교뿐만이 아니라 이번 코로나 사태를 경험하면서 모든 종교들이 굉장히 긴장하고 있다고 봐요. 왜냐하면 기존의 어떤 세상, 문화, 또 현상과는 다른 어떤 새로운 뉴 노멀이라고 이름 짓는 어떤 상황이 저에게 저 접해졌잖아요. 어, 그래서 기존의 종교 문화 갖고 있던 여러 가지 형식이나 또 틀, 내용 이런 것들이 어, 과연 코로나 이후에 시대로 걸맞게 작동될 수 있는가를 한번 어, 점검하게 되는 아주 중요한 그런 계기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또 한 가지는 그동안에 우리가 스스로 자성할 수 없는 또는 그 성찰할 수 없거나 또 스스로 이렇게 덜어낼 수 없었던 종교 안에 많은 어떤 문제들을 이번 기회에 새롭게 변화시키는 그러한 좋은 계기로 삼아야 포스트 코로나 이후에 종교가 살아남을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게 돼서 모든 종교인들이 이참에 기회를 삼아서 자신들이 추구하는 종교의 본질, 깨달음의 본질을 깊이 성찰하면서 새로운 종교의 모습으로 태어나기를 바랍니다.
네.
네네.
이제 모든 종교인들이 돌아봐야 할 지점인 것 같습니다. 아, 이천 년 전 예수님의 가르침, 또 어, 부처님의 가르침, 원불교는 대종사님의 가르침을 오늘날 어, 잘 또 실천해내고 있는가 하는 부분인데요.
네네.
뿐만 아니라 우리 종교인들이 비종교인보다 나은 점이 있다면 무엇인가, 그리고 우리 종교가 사회에 기여하고 있는 어, 부분이 있다면 무엇인가를 또 돌아봐야 되겠죠. 앞으로 좀 어떤 노력이 좀 필요하겠습니까?
어, 종교인으로서 또는 종교가 한 사회의 어떤 구성원으로서 보다 좀 더 공공성에, 에, 공공의 선을 위해서 어, 자신들의 여러 가지 그 가치들이 실현되는 그러한 종교로 거듭나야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어, 그동안에 너무 개별 종교들은 그 자신들의 종교 안에 갇혀 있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거든요. 어, 자신들의 교세라든가 자신의 교단이라든가 교회의 어떤 확장, 또 성장, 어떤 교도들의 수, 뭐 이런 어떤 그 교, 종교로서의 어떤 모양 모습에 치중해 있었다면 이제는 어떤 그러한 그 형식이나 외형보다는 내실을 좀 더 기하는 어, 그러한 종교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이고요. 아마도 포스트 코로나 이후에는 전체적으로 종교인의 수는 많이 감소되리라고 봐져요. 그랬을 때 진짜 그 종교의 종교인들, 참 진실한 종교인들은 오히려 더 부각되고 또 깨달음의 또는 진리에 가까운 어, 진리를 깨달은 자들은 더 늘어나리라고 어, 확신하고 있습니다.
네.
네.
자, 앞으로 어, 이제 종교 간 대화 또 종교 협력도 어, 중요해질 것 같은데 이제 목사님은 개신교 내에서 어, 앞서 말씀드린 대로 어, 종교 간 화합과 협력에 앞장서고 계신 어, 대표적인 또 목사님이신데 이웃 종교와 대화를 한다는 것, 어, 좀 안 하는 것과 어떤 차이가 좀 있다고 보십니까?
어, 이웃 종교 대화는 단순히 뭐 서로 종교를 이해하고 아는 차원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고요. 결국은 자신들이 깨달은 진리의 세계를 종교 간의 대화를 통해서 깊게, 깊게 파악하고 깊게 접하게 되는 그런 중요한 그, 어, 우리 대화의 행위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단순히 뭐 목사님과 신부님과 뭐 원불 교도가 만나서 교무님이 만나서 이야기하고 평화를 유지하는 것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서로 안에 있는 깊은 깨달음들이 나눠지는 그런 진리 파지라고 얘기할 수 있는 진리를 파악하고 진리를 붙잡는 중요한 그런 그 행위이기 때문에 어, 종교 간 대화는 해도 되고 안, 돼, 안 해도 되는 그러한 어떤 어, 종교의 액세서리 같은 어, 활동이 아니고요.
음,
어, 아주 본질적이고 어, 종교가 거듭나고 또 늘 새로워지기 위해서는 꼭 필요한 아, 우리의 신앙 실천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음, 네. 네.
네.
자, 앞으로 어, 종교 간 대화의 기회도 어, 많아졌으면 좋겠고요. 이제 목사님께서도 이 책에서 어, 지적을 하고 어, 있습니다만 앞으로 어, 코로나 시대 이후에 이제 종교가 살아남을 수 있을 것인가 하는 말씀을 하고 계신데 그럼에도 우리가 종교에 대한 희망은 접을 수 없겠죠.
네.
마지막으로 이제 목사로서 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한 말씀 해주시죠.
그렇습니다. 네. 예, 이번 그 코로나 어떤 사태를 통해서 여러 사회의 약한 부분들이 드러나고 있고 또 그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에, 우울해지기도 하고 또 불안해하기도 하고 그런 걱정이 있기도 합니다만 이럴 때일수록 종교의 하는 역할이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어, 종교는 끊임없이 인간의 구원을 얘기하고 어, 진리의 깨달음을 통해서 행복과 자유를 추구할 수 있고 또 추구되어야 된다고 믿는 아, 그러한 어, 사람들이기 때문에 에, 이럴 때일수록 종교가 우리 사회에 희망을 주고 또 기쁨을 주고 또 대안을 제시할 수 있는 그러한 건강한 사회 구성원이 됐으면 좋겠다 하는 바람입니다.
네. 네. 앞으로 이제 목사님께서 이제 개신교 내에서 많은 역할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여기까지 말씀 듣겠습니다. 왜 기독교인은 예수를 믿지 않을까의 저자 한국기독교장로회 김진 목사님이었습니다. 목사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